어, 손맛이, 와, 이 조그만한 게 어떻게 이렇게 빡 때리고 치고 나가지? 드랙이 순간적으로 확 나가네. 힘이. 제주도 좋네. 쏘가리 이 시간에 잡으려면, 아이고, 여기까지 왔는데 몇 군데 더 돌아보겠습니다. 볼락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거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저 동해, 동해안에서 할 때랑 이 정도 사이즈가 <laughs> 아니었는데 여기 기본이 손바닥입니다. 기본이 손바닥보다 큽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고, 아, 지금도 따라오는 건 상당히 있는데 잘 안 먹어요. 개체수는 어마어마해 보입니다, 진짜. 더 좋은 포인트로 가서 또 한번 더 좋은 사이즈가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이 쏘가리 낚싯대로 한번 오늘 끝까지 해서 목표량 다섯 마리 꼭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난 요 웜 세 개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세 개, 딱 세 개만 들고, 지그헤드 세 개, 웜 세 개. 자, 포인트 이동해서 또 왔습니다. 제주 동부두입니다. 부두. 아우, 배 진짜 크네. <laughs> 물론 내항이고요. 여기도 따라오는 게 몇 개 보여서 바로 들어왔는데, 조금 저녁 때 되면 전 포인트보다 상당히 깊기 때문에 좀 씨알도 선별이 되고, 어, 어두워지면 조과가 아주 눈은 <laughs> 확 좀 나오지 않을까 감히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 벌써 수온이 올라오고 청태같이 이렇게 다 끼네, 전부 다. 제주도 전 지역에 볼락이 있지 않을까? 아무 데나 다 있지 않을까 혹시? 내 생각이나? 볼락이 없는 것 같은데 따라오는 게 볼락이 왜 없지? 아까, 아까 그 북촌 쪽은, 포구 쪽은 따라오는 게 아주 현저하게 보이던데, 사이즈 좋은 것들이. 여기는 따라오는 게 안 보입니다. 이제 피딩 시간이 한 여섯 시 반 돼야 되니까 쏘가리랑 똑같죠? 딱 피딩 되기 직전에 한 한두 시간 정말 입질 뚝 끊기는 그런 현상 같아요. 꼭 전혀 반응 안 하는, 아까 그 낮에 폭발적으로 막 대들더니 어떠한 어종들도 잘 따라오지도 않고 지금 눈에 보이는 것도 많은데 반응 아예 안 합니다 지금. 이게 또 한 여섯 시 반 돼야지 또 투둑거리겠죠? 똑같아. 쏘가리랑 똑같아. <laughs> 모든 어종이 다 쏘가리랑 똑같아.
아, 빠르게 저녁 식사하고 볼락들이 이제 움직이는 시간대가 조금 초저녁이라고 하니까 그때 한번 딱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저녁장을 보기 위해서 아까 두 마리 잡은 북촌 포구로 들어왔는데 따라옵니다. 역시 여기 따라옵니다. 바로 와, 여기 있습니다. 가장 확률이 좋은, 솔직히 뭐 여기 말고 딱히 아는 데가 없습니다 제가. <laughs> 근데 사람이 보신 것처럼 엄청 많아서 지금 맨 꼬다발이 뒤에 섰습니다. 이 와중에 제가 잡아내겠습니다. 네, 딱히 제가 아는 데도 없습니다. 아까랑 상황이 틀린 건, 아, 만조 시간대가 한 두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물이. 촤, 바로 나오죠. 바로 나옵니다. 역시, 역시 북천포구. 역시, 역시 아까 잡았던 데가 벌써 상황이 틀리지 않습니까? 좀 작긴 해도, 작긴 해도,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작긴 해도 쏘가리라는 거, 마찬가지로 작긴 해도 볼락이라는 겁니다. 이게. <laughs> 요거는 먹을 수는 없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놔주고 다시 오늘 저녁 반찬이 될 수 있는 걸 다시 선별하겠습니다. 어, 들어있습니다. 역시 아, 낮이건 밤이건 간에 들어있으면 일단 따라온 놈들도 있을 것이고, 개체수가 확인되면 믿음이 생기니까 낚시 자체를 조금 어떤 릴링도 조금 더 정성스럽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바람이 차다. 예, 오늘 주간 볼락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낚시 재밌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볼락 낚시 하면서 이 정도 사이즈가 기본이라는 거, 뭐, 어우, 손바닥만한 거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시간들 내셔서 금어기 때 제주도 오시면 이런 볼락 낚시도 한번 해보시면 이런 쏘가리 낚싯대 가지고 똑같습니다. 라인만 바꿔서 온 건데 충분하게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하게 가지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역시, 역시 제주도, 역시 제주도. 어, 비행기 타고 올만하네요. 자, 오늘 볼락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또 무슨 낚시를 하냐? 아, 제가 그래도 쏘가리 다음으로 좋아하는 낚시입니다. 에깅 낚시인데, 아, 특히 무늬오징어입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제주도를 정말 자주 옵니다. 이 에깅 낚시하러 질락하러 좀 자주 오는 편인데, 아, 내일은 비양도라는 섬에 들어가서라도 좀 더 해보고 해서 슬기로운 금어기 생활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 이 일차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아홉 시 첫 배를 타고 제주 서쪽에 있는 그 비양도라는 작은 섬에 들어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올해도 벌써 한번 왔다 갔고요. 해마다 제가 오월 달만 되면 들어오는 곳입니다. 아, 금어기만 되면 꼭 한 번씩 들어와서 한 이박 삼일간 기록 갱신을 위해서 한 번씩 들어오는데 날씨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간조 포인트 중에 여기가 이제 화장실 포인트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간조 때 물이 빠지면 <clears throat> 좀 앞쪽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한참 들어가서 이제 롱캐스팅을 통해서 음, 앞에 이런 이제 떼장들을 넘어서 그 뒤로 던져야 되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올해도 여기서 몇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분명히 좀 나올 거라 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천천히 바닥 탐색하면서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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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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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샤, 띄워야 돼. 띄워야 돼. 그렇지. 자, 잡았죠. 사이즈는 얼마 안 되는데 이건 뜰채를 안 떠도 되겠는데, 야, 앞에 잘 피봐서 건너오자. 사이즈는 얼마 안 됩니다. 다리 하나, 촉수 하나 딱 걸렸어요. <laughs> 사이즈 엄청 작은데, 야, 어떻게 요런 사이즈가 나오지 벌써? 감자 사이즈가 나오네. 아, 자, 뜰채를 뜰까 말까, 뜰까 말까, 오, 뜨지 말자, 뜨지 말자. 그냥, 그냥 잡자, 그냥. 그렇지.
야, 기록고기 잡으러 왔는데 뭐 이런 사이즈가 나와. <laughs> 참, 동해안 사이즈가 나왔어요. 어, <laughs> 이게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심해를 해서 오늘 저녁에 또, 어, 이 일차는 오징어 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이렇게 심해를 하셔갖고 아이스박스에 딱 담으면 전혀 문제가 없다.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아이스박스에 좀 차가운 얼음 하나 좀 딱 넣어갖고 다니시면 더더욱 좋고요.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탁 걸어서 아이스박스에 딱 갖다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참 쉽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 미터 앞에 까지가 다 떼짱이니까 이 떼짱 넘겨서 지금 딱 일 단 jerking밖에 안 줬어요. 한 번 딱 어, 캐스팅해서 폴링할 때 거의 들어옵니다. 폴링할 때 거의 바닥 근처까지 다 갔을 때 야들이 촉수 하나 딱 얹는다든지 이렇게 뭘 하나 딱 얹어요, 몸을. 그러면 벌써 라인이 긴장감이 딱 들어옵니다. 팽팽해집니다, 라인이. 그러면 벌써 느낌 딱 갖고 있다가 살짝 딱 당겨가는 느낌이 나요, 바로. 그럼 뭐 여지 없습니다. 다 오징어입니다. 그게 라인을 당겨가면 다 오징어입니다. 물론 텐션을 다 잡아놨는데 라인이 확 풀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긴장 상태에서 여유가 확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안쪽에서 당기는 거예요, 안쪽에서. 그럼 또 라인이 텐션이 유지됐던 게 또 없어지겠죠. 그러면 또 안쪽에서 당기는 겁니다. 이때도 어김없이 딱 jerking 딱 들어 올리시면 그냥 딱 촉수 하나 얹어져 있을 겁니다. 요런 식으로 이 앞에 잘피밭을 넘겨서 떼짱밭을 다 넘겨서 좀 롱캐스팅을 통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비양도의 특징입니다. 재밌죠? 제가 지금 조금 채비 자체를 헤비하게 좀 갖고 왔어요. 어차피 비양도에서는 엠엘대로도 약간 버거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엠대로 갖고 왔고 팔 점 사 피트입니다. 좀 길, 길죠, 약간은. 그래서 최대한 멀리 던지기 위한 채비. 라인은 영 점 팔오 쓰시고요. 대신에 쇼크리더를 비양도에서만큼은 또는 제주도에서만큼은 쇼크리더를 조금 두껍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쇼크리더가 가늘면 이걸 바늘이 펴진 한이 있더라도 에기를 회수를 해야 되는데 회수를 못할 때가 있어요. 너무 엉켜버리면. 그래서 쇼크리더를 약간 두껍게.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씁니다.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 에깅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얘기가 많이 틀릴 수도 있겠죠. 근데 생활낚시로 보시면 이게 제주도 오면 좀 잡기가 좀 수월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월하지는 않습니다. 충분하게 어떠한 노하우를 갖고 있어야 돼요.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이 이제 오후 한 시입니다. 아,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고요. 오늘 두 시 반이 간조입니다. 그래서 물이 거의 다 빠져갑니다. 아, 간조되기 전 한 세 시간이 좋은 포인트, 입질 들어오는 시간대다. 제가 경험상 이쪽 포인트가 그랬는데 그때 한 마리가 나온 게 답니다. 게다가 또 씨알도 작았고요. 어, 간조대가 다 되니까 거의 입질이 지금 딱 끊겼습니다. 배에서 조금 전에 좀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가 나왔고요. 바람도 멎었고, 아, 기가 막힌다. 물론 탁도도 뭐 엄청 좋고요. 물의 흐름이 조금 없다는 거, 이게 참 장, 단점인데 유속이 좀 없습니다. 딱 정지해 있는 상태긴 한, 딱 정지해 있는 상태긴 한, 와, 이게, 입, 이게 입질이에요. 이게. 이게 입질이에요. 금방. 한번 딱 저킹을 주고 내려놓는데 폴링할 때 라인이 쫙 갖고 왔거든요, 지금. 근데 분명히 빨판만 살짝 잡았다가 당긴 거예요, 제가. 너무 빠르게 챔질한 것도 있는데, 이런 게 입질입니다. 아, 지금 인터뷰하는 도중에 한번 입질이 들어왔는데, 롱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충분히 다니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촉수로 툭 잡았다 당겨간 겁니다, 살짝. 그래서 라인이 살짝 먹었어요. 아, 그 느낌이 확실히 들어옵니다, 라인 나갈 때는. 아, 금방 들어왔는데, 아, 아깝네, 또. 입질이 한번 들어왔습니다, 금방. 없네, 없어. 아, 간조 시간대가 다 됐는데 입질은 못 봤네. 두 마리 예상했는데 여기서 한 마리밖에 안 나오네. 아쉽다, 아쉬워. 아, 아.
으추구르. 에이, 다 젖었네. 아, 저녁 한 일곱 시 가까이 됐습니다. 해는 떨어졌는데, 아, 물때가 조금 안 좋습니다. 원래 이 피딩 때는 만조가 됐어야 되는데, 아, 아직, 아직 보는 것처럼 이렇게 물이 지금 차오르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아, 조금 지치긴 하는데 새벽 타임에 간조가 되는 그 시점에 맞춰서 한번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낚시하러 들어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갖고 이쪽 라인에 쓸 수는 없고, 어, 제가 맨 끝에 라인에 섰는데, 어, 잘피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공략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고, 새벽 타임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내일 아침에 출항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한 발 물러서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제부터 너무 열심히 낚시를 해서 그런지 좀 많이 지치긴 하는데, 아, 이런 view는 대단하죠. 뒤에 제주도 본섬을 바라보고 제가 낚시를 했다는 거, 한라산 정기를 딱 먹으면서 낚시를 했다는 거, 요거 하나는 좀 갖고 와야 되지 않을까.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일단 후퇴. 배고파서 안 되겠어. 아, 힘들어. 진짜 힘들다. 왜 이렇게 늦었어?
아니, 충전 하고 왔습니다.
아,
뭐 잡으셨어요?
참 희한하다, 진짜 카메라. 아, 그, 그 와중에 또, 응? 그거 있잖아, 바로 옆에. 그거 물 안에 넣어놨잖아.
그 위에 물에 넣어놨더니 먹물을 싸갖고 다시 아랫물에 넣어놨더니 쓱 죽대. 아,
갔는데요?
그러니까 그 위에 물 봐봐. 위에 물, 그 바로 위에 봐봐, 위에. 그 위에 물에 넣어놨거든. 그때 청태 있는 물에. 어제 오늘 촬영을 한 삼, 사십 시간 했더니 카메라 바-, 배터리 없어갖고 배터리 하나 충전하는데 다섯 시간 걸린답니다. 근데 한번 충전하면 한 시간밖에 못 돌리기 때문에, 아, 그 사이에 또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찍고 있다가 충전기 충전된 거 가지러 갔다 올게요. 그런데 아, 그 잠깐 사이에 나오더라고요. 또 지금 딱 아홉 시 만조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들어서 네 번째 딱 던졌을 때 나왔어요. 네 번째. 뭐 두말할 필요 없이 롱캐스팅에 또 나왔습니다. 굉장히 멀리서 나왔는데 씨알이 좋을 줄 알았어요. 그때 한, 한 칠백, 팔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짜리는 안 되고, 어, 엄청 안타까워요. 지금 제가 못 보여드린 게 또. 일단 먹는 모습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슬기로운 금어기 생활이라는 주제로 제주도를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볼락 낚시를 하고, 어, 오늘은 이제 에깅을 했습니다. 어, 한반도 쏘가리 사 년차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외도를 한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꼭 쏘가리 낚시 말고도 제가 뭐 참 많은 낚시를 <laughs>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에깅 낚시하고 볼락 낚시는 종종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만큼은 잘 안 됐습니다. 그래도 슬기롭게 쏘가리 금어기를 잘 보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다 라는 생각에 컨셉을 잡고, 음, 이틀간의 촬영을 마쳤습니다. 아, 제주도만 뭐 꼭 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충분히 바닷가 쪽에는 어, 재미있는 낚시들이 많으니까 또 다른 재미를 한번 만끽하시길 바라면서 슬기롭게 금어기 잘 보내시고, 저는 쏘가리 낚시를 통해서 유월달 금어기가 끝나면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음.